그래서 음, 여기에 대해서 회귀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제 결론을 이제 보게 되면은 거래 건수하고 거래 액수 중에서 보게 되면은 거래 건수가 이제 성, 설명력이 높다 라고 볼 수 있고, 거래 액수는 이제 설명력은 그렇게 높지 않았다 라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분기 플랫폼 매출 추정치는 이 점 사, 이백사십오만 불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캐리어 수하고 유저 수를 설명 변수로 솔루션 구독 매출 회귀 분석을 해보면은 이제 캐리어 수가 설명력이 높다, 그다음에 유저 수는 설명력이 매우 낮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캐리어 수를 단일 변수로 추정해보면은 사백육십삼 점 육백만 불 정도로 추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합산 매출이 좀 소폭 증가한 수준에 그치게 되었는데, 이제 이런 결과가 나타난 이유는 거래 건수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직전 세 분기 동안 수수료 매출이 좀 플랫하게 나왔던 거, 이게 영향을 미쳤는데 이번 분기에는 좀 크게 증가할 수 있을 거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캐리어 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이저 기업들의 수를 반영하는데 이보다는 이제 중소 forwarder나 수출업자, 수입업자 수가 보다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저희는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갖고 있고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한 지표가 우리가 어디에 돈을 쓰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 돈의 흐름이 모든 거를 말해줍니다. 이제 이거를 money talks라고 하는데, 그래서 사실 수수료 매출을 설명하는 지표로는 거래 액수가 그렇게 큰 설명력을 보이지 못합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프레이토스 플랫폼에 들어오는 forwarder, 운송업자, 수출, 수출기업, 수입기업들은 결국 운송 서비스를 판매하거나 구매하기 위해 들어오게 됩니다. 이들이 정보를 얻는 이유도, 구독을 통해서 정보를 얻는 이유도 결국 서비스를 판매하고 구매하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실 케이피아이 중에 가장 중요한 지표가 거래 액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플랫폼에 참여하고 있는 판매, 구매 사용자들이 실제 지출한 돈을 보여주는 지브이브이가 결국 프레이토스의 영업 현황을 가장 잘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래 액수 증가에도 거래 건수가 늘지 않아서 플랫폼 매출이 커지지 않을 수는 있지만, 하지만 기업들이 그만큼 운송에 큰 돈을 사용하고 그다음에 프레이토스 플랫폼 내에서 금액이 비싼 거래가 늘어나게 된다면은 이는 단기적으로는 솔루션 매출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장기적으로 프레이토스 성장에 우호적인 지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간의 케이피아이 추이를 보게 되면은 지브이비가 와이오와이 증가 추이를 보게 되면은 이번 분기 증가율이 최근 이제 제가 이거를 이제 트래킹하기 시작한 이 년 반 동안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십삼 년 이 분기에 영 퍼센트를 시현했었잖아요. 여기 보게 되면은 영 퍼센트를 시현한 걸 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점차 지브이비 증가 추세가 일 퍼센트, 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됐다가 이제 지난 분기에 다소 감소했다가 다시 오십육 퍼센트 이렇게 지브이비 증가 추세가 가팔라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앞서 말한 대로 이런 거래수 증가가 바로 매출로 반영되지 않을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업들이 CRGO 플랫폼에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하고 더 많은 운송 서비스를 구매하게 될 거다, 될 거다라는 건 확실하고 그 추이가 더 가팔라지고 있는 거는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풍부한 소비자와 공급자 풀이 네트워크 효과를 강화해가지고 결국에는 프레이토스가 물류시장에서 디지털화 선도 기업으로서 유의미한 점유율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상을 가능하게 해주고, 여기에 따라서 앞서 이제 그 이십오 년 삼 분기 CRGO 커버 편입글을 작성하면서 살펴봤던 성장률 둔화, 흑자 전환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잠정 실적을 통해서 상당히 감소했다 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되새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십사 년 기준으로 봤을 때 프레이토스의 점유율은 전체 세계 물류시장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성장을 위한 여유가 광활하게 펼-, 펼쳐져 있어요. 전체에서 일 퍼센트만 차지해도 매출은 이십 배 증가할 것이고 네트워크 효과는 오히려 훨씬 더 강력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기업도 보유하지 못한 전 세계 물류 디지털 데이터를 보유한 플랫폼 기업이 됩니다. 어느 기업도 중립적 플랫폼을 구축하고 프레이토스가 해온 것처럼 다시 물류 소비자와 공급자를 설득해서 프레이토스 플랫폼으로부터 이탈하도록 만들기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벌써 이제 그 효율 규모를 달성해가지고 이제 점차 그 기울기가 높아져가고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국면에서는 소비자가 공급자를 이제 유인하게 되고 공급자가 소비자를 유인하기 때문에 이제 신생, 신생 그 플랫폼이 한두 명 이렇게 좀 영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럴 수 있다 손치더라도 그들이 계속해가지고 거기에 남아있는 것보다는 프레이토스에 입점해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그 사업을 영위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어가지고 이런 설득이 어렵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속화되는 거래액 증가 추이는 이제 스노우볼이 굴러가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를 시사하고, 스노우볼이 산사태가 되려 하는 그런 시점에 엘티오 멤버들이 함께 산사태에 올라탈 수 있기를 기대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프리토스 이번 주 발표를 마쳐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분 정도 쉬었다가 이제 그 발표에 대한 질의응답 마치고 그 다음에 엘티오 어, 이번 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 정도 쉬었다 올게요.